단련한 거지. 기르기가 어렵긴 해도 크래치 밀크 치즈를 먹지 않았다면 인생을 헛산 거나 다름없어.
이런, 막히잖아. <laughs> 뭐라고? 크래치 치즈? 그냥 헛사는 게 나아. 대빵 큰 총 대령이다.
혹시 죽으러 여기까지 온 건가?
나랑 악수하고 싶다고? 조준할 시간 없어.
가지까지 감염시키기 전에 썩은 부분을 도려내야 한다. 이놈의 저항성 이제 끝이다, 카리나. 타임키퍼께서 졸병.
유물은 준비실이 내려다보이는 내 옛 사무실에 있어. 타락한 릭터가 광산을 봉쇄해서 거기로 가.
라파 하시는 분들 또는 라파 할 예정이신 분들은 이거 한번 참고해서 한번 해보세요. 제가 처음에 한 삼십 몇 레벨에 잠깐 그냥 보여드렸던 그 가이드 있죠. 그 빌드에는 아포피스 랜스를 썼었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총이, 주로 쓰는 총이 이건데 탄 소비가 심해가지고 이걸 좀 무한으로 써보고 싶어서 피스브레이커에 이게 있더라고요. 블릿버디 디럭스라고. 이거를 찍으면은 피스브레이커를 활성화시키고 F를 한 번 더 누르면 얘가 탄약을 소모하지 않아요. 아예 팔 초 동안. 그래서 현재 저 초당 열네 발 나가는 저격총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죠. 안 그래도 댄서를 끼고 overdrive 효과를 끌어올린 빌드라서 연사가 엄청 높아요. 총 자체는 초당 열네 발인데 연사력 패시브를 많이 찍어줬기 때문에 엄청나게 올라갑니다. 피스브레이커 쪽은 스킬을 어떻게 찍었냐면 어, 이 총기 데미지 오 스킬 찍었고 그 다음에 후에르가 오 스킬 찍어야 돼요. 어, 그래야 마다. 그리고 엘 발리엔테를 세 개를 찍는 거죠. 쉴드가 이제 최대치일 때 데미지가 많이 늘어나니까. 그리고 날랜손 두 개를 찍어주면 어, 내려갈 수 있어요. 이게 연사를 올려주는 거라. 그리고 포화 스킬을 찍어서 스플래시 데미지 증가, 이게 찍을 게 없어요. 첫째, 첫째 줄에. 댄서 쓰면은 이것도 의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스플래시 데미지 들어가는 무지개 산탄총 같은 거 쓸 수 있으니까 그냥 포화 마스터 해주고, 그 다음에 테메라리오를 마스터 해줍니다. 요게 이제 초당 총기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라 어, 좋아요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지금 제가 댄서의 스킬이 붙어 있어가지고 찍혀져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남은 스킬은 여기 아포피스 랜스로 넘어오셔가지고 스릴 마스터합니다. 아, 연사 overdrive 스킬로 이제 연사력이 많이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아리바 마스터를 해줍니다. 요즘에 요거 핫하죠? 투척검. 명중한 표적이 받는 데미지가 오 초 동안 증가하는 거고, 명중한 표적에 입히는 데미지가 무조건 치명타로 들어가는 거 필수예요. 그래서 보라색 아이템 떨어지면 무조건 찾아봐야 돼요. 이 투척검을 무조건 먹어놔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아포피스 랜스에서 치명타 스킬을 아낄 수도 있어요. 물론 치명타 스킬을 찍으면 투척검을 안 던져도 치명타가 자주 뜨기 때문에 좋기는 한데, 스킬 포인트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그래도 어차피 보스는 덩치가 커가지고 투척검 던지면 그냥 마, 맞으니까, 필드 몹은 그냥 알아서 치명타 안 터도 녹으니까, 그래서 요거 안 찍어줍니다. 그 다음에 알센트로 마스터에서 총이 막, 나, 막 휙휙 날아다니는 거 막 방지하기 위해서 알센트로 마스터, 그리고 엘솔다도 마스터 총기 데미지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체크 네 개, 이러면 overdrive 보너스 좀이라도 더 증가하니까. 그리고 이제 무기를 보면은 어 지금 현재 빌드에서는 이 세 가지 총이 제일 중요해요. 일단 첫 번째는 지금 맘모스 잡으면서 썼었던 엑스엑스 라지, 트리플 X 라지인데, 이게 저격총인데 초당 열네 발이 나가요. 그래서 저격총이다 보니까 오십 렙짜리인데도 불구하고 발당 데미지가 천이죠. 결과적으로는 일 초에 열네 발 나가는 거니까 엄청난 거죠. 안 그래도 연사력이 빠른 빌드라서 더 빨리 나가요. 그래서 요거 하나 구해주면 좋고, 여기 있다. 여기 있는 배틀 왜건이 저 트리플 X 라지를 줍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있는 이 장소가 페이드 필드의 침식된 고원의 우측에 있는 후방군락이라는 요 장소거든요. 여기에 가면 이 후방군락이 맘모스인데, 어, 얘를 잡으면은 임시방편 저격총을 얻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임시방편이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은 전속성 다 붙어요, 임시방편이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감전이죠. 근데 세 번째 것도 임시방편 똑같은 저격총인데 이거는 부식이에요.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되게 좋아요. 임시방편 같은 경우에는 쏘면 쏠수록 연사력 속도는 느려지는데 데미지가 칠백오십 퍼센트까지 늘어나가지고 굉장히 강력해집니다. 한 방 한 방이. 어, 그래서 몹들이 되게 좋아해요. 그 다음에 수리키트 같은 경우에는 전 이거 완전 필수라고 보는데, 이 수리키트의 밑줄에 가속기를 보시면은 행동 스킬 쿨다운 비율이 이십 초 동안 백 퍼센트 증가한다고 돼 있잖아요. 그냥 딱 절반을 줄여줘요. 그러니까 피스브레이커를 다 쓰고 나서 쿨이 돌면은 삼십이 초인가? 삼십 몇 초로 시작하는데 그때 주사기를 꽂으면은 십육 초로 줄어버려요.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.
이 에이에프 천이라는 전설 수리키트에 무조건 가속기가 붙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수리키트를 주스면은 저 가속기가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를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댄서, 클래스 개조 아이템은 당연히 댄서예요. overdrive 보너스를 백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꿀템이고, 그 다음에 쉴드는 뭐 뭘 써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이게 기본 쉴드 자체가 낮기는 한데 맞은 적이 과실드를 계속해서 드랍하거든요. 근데 히트 시마다 십이 퍼센트 확률로 과실드가 드랍이라 안 그래도 히트수가 장난 아니게 많잖아요. 이 빌드가 연사력이 높으니까. 그래서 과실드가 쭉쭉쭉 차요. 그러면은 과실드가 칠천오백 그대로 찹니다. 그냥 한 두세 개만 먹어도. 쉴드가 바닥나면은 뭐 발사체 속도도 얻-, 얻으니까. 강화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좋은 아이템이 나왔는데 총기 이십 퍼센트 연사에다가 탄창 용량도 늘려주죠. 블라도프 라이선스 부품이면. 근데 기본 옵션 자체가 총기 연사력이 붙고 저격소총 연사력이 또 붙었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연사가 장난이 아닌 거죠. 현재 아이템 세팅이 이렇게 돼 있고, 펌웨어 같은 경우엔 데드아이 삼 셋 요러면은 총기 치명타 데미지가 크게 올라가고, 그 다음 오스카 마이크, 일단은 마땅히 쓸 게 없어 보여가지고 오스카 마이크 쓰고는 있는데, 그러면은 현재 이 상태가 되고, 아, 전문화 보여드려야 되는구나. 전문화도 되게 중요해요. 전문화는 캐릭터 오십 레벨 만렙을 찍고 나면은 새롭게 열리는 추가적인 leveling 시스템인데, 생존자 이십 개 찍어가지고 여기 세 개 다 넣습니다. 뭐 일단은 첫 번째 건 넣을 게 없어서 넣어놨고, 두 번째 거 넣어야 되고, 그다음에 최선의 방어 이십 렙 찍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요. 삼십 퍼센트 올라가니까. 그리고 야수 이십 포인트 찍어서 맨 밑에 있는 것만 넣어주면 돼요. 총기 데미지 총 오십 퍼센트 올라가고, 안 그래도 지속시간 육 초밖에 안 되지만 triple 엑스라지 쓰면은 그냥 뭐 일 초도 안 돼서 그냥 오십 중첩 다 쌓입니다. 명사수를 그 다음에 십 스킬만 더 찍어서 무아지경 찍어줍니다.
됐다고 생각하던 참이었는데. 조심해, 바로 터진다.